요 끝에다가 그 추황 고접을 해놨어요. 작년에. 인공 수정이 돼요. 수정이 되죠. 자연적으로 수정이 되기 때문에, 그러면 내가 적과하는데 또 시간이 걸리고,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굳이 저는 자연수분을 안 하려고 합니다. 물론 자연수분으로만 농사를 짓는 분들은 좋죠, 하면은. 왜냐면 그 꽃가루 값이 안 들잖아요. 자연수분을 하면. 근데 저는 자연수분을 하려는 게 아니라 저는 인공수분을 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끝에는 저희가 필요가 없고, 대신에 이제 이쪽에 비영구주 쪽에 제가 추황을 고접을 할 예정이에요. 추황이랑 신안을 고접할 건데, 그거는 왜 하느냐? 그거는 이제 하는 이유가 꽃가루를 채취, 꽃가루도